자, 안녕, 반갑다. A3 Still Alive 글로벌 서버 이네트리움 채굴을 캐시고 계신 우리 님들, 우리 자기님들 반갑고요. 지금 이제 드디어 점령전을 하고 티어 3, 티어 2를 지나 이제 티어 1에 지금 진입을 했고, 이제 그 티어 1의 채굴 속도, 그 다음에 채굴량에 대해서 한번 보여드리고자 이렇게 영상을 녹화하고 있다. 일단 아시다시피 일단 MBX 이네트리움 채굴 하는데 10만 개 한 개고, 3단 3tier부터 2tier, 1tier 이렇게 돼 있다. 3tier 같은 경우에는 PK가 불가하지만 하루에 풀로 해도 10,000개도 채울 수 없다는 점. 그 다음에 티어 2에선 엄청난 채굴량, 3에 비하면 당연히 엄청난 양을 느낄 수 있는 채굴 전장이고, 여기 같은 경우에는 일단 조건이 있다. 입장 조건이 700 전투력 이상이 돼야 되고, 그 다음에 200레벨 달성을 해야 입장 가능하고, 여기에서는 PK가 무한 PK로 가능하기 때문에 내가 사냥하고 있다고 하더라도 남이 와서 죽인다고 하면 나는 깨갱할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이다. 그리고 이제 드디어 티어 1, 여기 같은 경우에는 PK도 가능하고 뭐 이렇게 핫타임 뭐 이렇게 채굴할 수 있는 양이 거의 2배 정도 되는 것 같고, 여기 입장 조건 같은 경우에는 점령전을 해서 점령을 해야 들어갈 수 있는 조건이 된다. 일단 뭐 길드 같은 경우에 센 길드가 있다면 그런 곳에 들어가 뭐 점령전을 했다면 아마도 가능하지 않을까. 사실 오늘 점령전까지 찍으려고 했었는데 새벽 3시 17분에 일어나서 카톡을 하고 잠깐 눈을 감았는데 4시 10분이더라. 깜짝 놀라서 확인했더니 아, 수고했다, 아, 아쉽다, 이런 이야기가 나오더라고. 나의 엄청난 활솜씨로 참여했다면 우리가 이기지 않았을까. 우리가 1tier를 갈 수 있지만 찝찝한 1tier 뭐 이런 느낌이더라 하더라고. 일단 뭐 1tier가 목적이긴 했으니까 목적 달성을 했어. 이렇게 들어오게 됐고, 채굴량 속도를 비교해 볼 건데, 보면 티어 2에서는 거의 대부분 한 마리 잡을 때 거의 50개 정도 왔다 갔다 하거든. 근데 지금 보면 거의 100개 정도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아. 거의 2배라 보면 되겠지. 자, 보자. 908개. 뭐도 안 주는 느낌도 하고, 잘 안 죽는지 잘 안 주는지. 일단 확실히 원래 가오발로 잡았던 2단계에서 가오발로 잡았던 그 속도를 가오 1로도 지속을 하더라도 충분히 속도가 나올 수 있다는 점, 고점이 있다는 거 하나가 가장 크지 않을까.
티어 1이라고 해서 우리가 먹었기 때문에 우리만 하는 거 아니냐, 안전하다, 그렇게 생각하실 수는 있는데 또 그것도 아니야. 보면 그 조건 자체가 이 두 가지 점령 길드만 입장 가능인데, 우리가 한 군데를 입장을 하려고 먹었다면 또 다른 한 군데는 누군가 먹어야 되겠지. 그렇기 때문에 정말 적대, 정말 서로 말이 안 통하는 적대라고 한다면 또 서로 죽일 수밖에 없는 이런 전장 구조야. 뭐 우리가 여기 먹고 너희들 여기 먹어라 이렇게 한다고 한다면 그건 자연스럽게 할 수 있겠지만, 그런 구조가 아니라면 어쩔 수 없이 서로 싸울 수밖에 없는 구조다. 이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이렇더라. 보면 100개도 있고 그러지. 일단 팩트, 가장 큰 확실하고 팩트는 뭐 이 티어보다는 확실하게 빠를 수밖에 없다는 점, 그거 하나 알고 있으면 될 것 같고, 자, 어차피 요게 목적이었기 때문에 요렇게 끝내도록 하자.